See you 11조는 하나님의 것. 우와, 말도 안 돼. 1등에게 2014년 한정판 최신 도로봇을준대 우와. 우와, 진짜 짱이다. 도로봇은 한정판이라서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살 수가 없다고 하는데. 오 나도 갖고 싶다. 야야야 야, 야, 야. 우리도 그럼 알시카 대회에 나가자. 어? 어휴, 난 알시카 없어. 아 용돈 모아서 사면 되지. 아이 돈으로는 알시카를 살수 없잖아. 저금통을 뜯어도 턱없이 모자라고. 어떡 하면 좋지? 어나 정말 뚜로브 갖고 싶은데. 이스 이거 이거 네 거야? Of course, 우리 데리가 아메리카 출장 갔다 오시면서 사온 거야 어, 아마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좋은 RC카는 없을걸? 응? <laughs> 진짜 폼난다 나도 한 번만 조정해보자 Oh no, 절대 안돼곧 어... 어, 예조마을배 RC카 대회에 나갈 귀한 나의 RC카에 흠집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? 절대 조정은 안 돼. 아, 그럼 한 번만 만져볼. 언니, don't touch my car. 어... 야, 이거 많이 만지면 달거든. 함부로 만지지 마. 아, 시사해. 나도 엄마한테 사달라고 할 거야. 흥, 뭘 사도 내 거랑은 비교가 안될 거다. 아, 어, 그럼 난 이만 조정 연습을 해야 해서 가볼게. 바이바이. 어... 야 뭉치야 야, 찰스 알씨카 샀대 아빠가 미쿡에서 사 오셨대 오, 완전 멋있다 어 찰스가 1등하려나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차만 좋다고 1등하는 거 아니야 조정을 잘해야지 헤휴 토대로 우리도 알씨카 보러 가자 어 빨리빨리 어저저저저저저가 어, 어, 알시카 대회 때문에 여기에 최신 알시카들이 다 들어왔대. 들어가 보자. 어? 아 싫어. 보면은 더 사고 싶을 텐데. 난 용돈이 적어서 살 수가 없어. 너또 로봇 정말 갖고 싶어했잖아. 최신 알시카 아니더라도 비싸지 않은 알시카 하나 사서 대회에 나가 보자. 어? 어, 한번 나가 볼까? 어, 아이, 또 혹시 모르지? 어? 니가 조정을 잘해서 찰스 알시카를 이기고 1등할지도? <laughs> 상상만 해도 기분 좋다 <laughs> 아, 그래, 두돌아 우리도 대회에 나가자 <laughs> 두돌아, <두더라. 웃음> 놀러 가자 어나 지금 바빠서 못 나가 어? 뭐 하는데? 알시카를 어, 사기 위해서 용돈 계획표를 작성하고 있어 너도 그대에 나가는 거야? 응, 나도 도전해보기로 했어. 어, 남자애들은 다 나가는 것 같아. 근데 두더라, 대회는 대회고, 요 앞에 맛있는 떡볶이집이 문을 열었대. 맛있다고 소문났다? 우리 출출한데, 먹으러 가자. 응? 어, 안 돼. 알치카 사기 전에는 어떤 군고질도 할수 없어. 반짝반짝 빛나게 닦아야지 반짝반짝 아이고 우리 투덜이가 아빠 구두를 다 닦아주고 <laughs> 정말 고맙구나 투덜아 앞으로 아빠 구두는 제가 맡을게요 단한 번에 천원 <laughs> 용돈이 필요했구나 <laughs> 여기 있다 <laughs> 감사합니다 아싸 시작이 좋은데 엄마, 엄마, 여기 좀 앉아봐요, 여기. 요즘, 우리 엄마, 부쩍, 흰 머리카락이 늘어난 것 같아요. 헉, 정말? 많이 늘었어? 응, 오, 오, 이쪽에 많아요. 내가 뽑아줄게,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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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이거, 하나 뽑을 때마다 100원이에요? 하나에 100원? 아, 비싸. 아, 나안 할래. 아, 아, 알았어요. 그럼, 50% 할인해줄 테니까 몇 개만 더 뽑게 해줘요 <laughs> 알았어 그럼 살살 뽑아야 해 <laughs> 좋아 좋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으다 보면 안식카를살수 있을 거야 최신 또로봇 꼭널 갖고 말겠어 야 박물관 견학 숙제하러 가야 하는데 버스를 타지 않겠다고? 응, 음, 난 걸어갈 거야. 말도 안 돼. 거기가 얼마나 먼데 걸어가겠다는 거야. 운동 삼아 걸을래? 너 혹시 버스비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응, 음, 나알시카 사기 전까지는 10번도 쓰지 않을 거야. <laughs> 도도라, 너 정말 대단하다. 어, 시간 없어 박물관 닫기 전에 난 걸어간다. 어, 야, 나 혼자 버스 타기 싫어. 가지가... 어, 너무 걸었나봐. 다리가 퉁퉁 부었어. <laughs> 어, 맛있는 떡볶이 냄새... 1인분만 사 먹을까? 아, 아니야, 알시카를 사기 위해선 조금만 참아야 된다 어, 이제 곧 나도 이곳에서 알시카를 살수 있어 <laughs> 어? 투더리구나 어? 드림이 누나 투더리도 <laughs> 알시카 대회 나간다며? 네 제가 솔직히 승부욕이 강한 편이 아니라서 그동안 대회나 시합에 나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. 음, 태어나서 처음 나가는 큰 대회예요. 아, 그래서 여기 알시카 사러 온 거야? 오늘은 아니고요. 다음 달에 살수 있어요. 제가 그동안 알시카 사려고 정말 열심히 돈을 모았거든요. 지금 모은 돈에 다음 달 용돈만 더하면. <laughs> 멋진 알씨카를 살수 있어요. 와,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수더라, 알씨카 사면 누나한테도 꼭 보여줘야 돼? 아, 물론이죠. 어? 운동장으로 왜 불렀어? 비렁기가 알씨카는 아직 못 샀지만, 저장을 위한 준비는 해야지. 자, <laughs> 자. 나를 따라 해봐. 우선, 어깨를, 올렸다 내렸다 어깨 운동 근데 이걸 왜 하는 거야? 알시카 조종은 팔과 손의 힘으로 하잖아 그래서 먼저 팔과 손의 근력을 키우자는 거지 오케이 알았어 <laughs> 하나, 하나, 둘, 둘, 하나 둘, 둘 하나 둘 하나 둘, 둘. 투덜이가 알면 많이 실망할 텐데 어쩔 수 없죠. 지금 사정이 이런 걸. 오늘 받는 용돈만 더하면 드디어 알씨카를 살수 있어요. 엄마 아빠, 용돈 주세요. 자, 두더아비안해서 어쩌지? 이번 달가게 지출이 많아서 우리 투덜이 용돈을 조금 줄였어. 어, 그건 안 돼요. 원래 제 용돈만큼 받아야만 아이스카를 살수 있어요. 아, 이번 달엔 절대 용돈을 줄일 수가 없어요. 어, 이를 어떻게 하면 좋지? 용돈을 적게 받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 못 했는데. 어, 딱센트가 줄었어. 만약 오늘 받은 용돈에서 11조를 하게 되면, 알치카를 살수 없게 되고, 11조를 하지 않게 되면 살수 있는데, 대회는 이제 내일 모레고, 어, 어쩌면 좋지. <laughs> 우리 투덜이한테 미안하게 됐구나. 아빠, 저 솔직히요. 이번 달은 11조 드리기가 너무 아까워요. 두달아, 11조란 자신이 가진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표현이야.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아깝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. 하지만 11조를 드리면 영영 알시카 대회에 나갈 수 없는데 하나님은 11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쌓을 곳이 없도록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그 약속을 한번 믿어보렴 응? 두드러 알시카사러 가자 내일이 대망의 알씨카 대회날이다. 그리고 오늘 네가 드디어 알씨카를 사는 역사적인 날이다. 뭉치야. <laughs> 어? 난 이번에 알씨카 대신 11조를 드릴래. 야야야야야, 어, 그게 무슨 소리야. 네가 이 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데. 이번 달만 11조 하지 말고 그냥 알씨카 사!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내가 사고 싶은 거 있다고 아까워하고 안낼 수는 없어 네가 그동안 이 아시카 사려고 얼마나 열심히 용돈을 모아왔는데 하, 이건 정말 말도 안돼 <laughs> 괜찮아 다음 기회가 있을 거야 교회 가자 <laughs> 어떻게... 아무렇지 않게 11주를 줄이냐? 우와, 두더리더 다시 봤어, 어? 나도 고민 많이 하고 내린 결정이야. 어? 저건 뭐지? 어? 가서 보자. 후와 말도 안 돼! 내일 대회 끝나면 재고로 남을 할인해서 판매하나봐! 아 이게야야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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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빨리빨리 빨리 사! 어 주자! 어, 어 빨리빨리빨리! 가자! 아, 가! 어. 아저씨 알시카 주세요! 결국 11조도 드리고 50% 할인으로 알시카도 사고 오히려 용돈이 남게 되었다. 아, 아 배아파! 아 배아파! 아, 나 완전 비싸게 샀는데. <S> <S> 내 안식가가 니꺼보다 네 훨씬 좋은 거다. <laughs> 내가 내일 대회에서 뭉치 너꼭 이긴다. 11조를 선택한 내게 하나님은 이렇게 더 근사한 방법으로 채우고 넘치게 하셨구나. <laughs> 좋아해, 예수님을 좋아해, 늘 항상 우리 앞에 한그분난 예수님을 좋아해. 예!